안녕하세요. 룰루랄라 복덕빵빵 양인숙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빅데이터를 활용한 아파트를 분석할 수 있는 호갱노노 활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먼저 호갱노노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세요? 네, 대체적으로 아파트 실거래가입니다. 하지만 호갱노노가 갖고 있는 정보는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편의상 공릉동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내려가 보면 검정색도 있고, 이 색깔은 무엇을 표기하는 걸까요? 네, 파란색은 아파트를 표시하고요. 이 검정색은 오피스텔, 빨간색은 입주 전 아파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보지 못했던 이 왕관은 뭘까요? 여기에는 있는데 똑같은 빨간색이어도 여기에는 없고, 파란색이 빽빽한데 파란색에도 없고. 자, 이 왕관은요, 이 지역에서 가장 핫한 아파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제가 빨간색이 입주 전 아파트라고 말씀드렸죠? 대놓고 핫하죠. <laughs> 그러면 이 아파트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호갱노노를 통해 조금 더 심도 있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선호하는 아파트, 좋아하는 아파트 찾는 방법으론 무엇이 있을까요? 물론 제가 아는 지역이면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못하다고 하면 가장 먼저 보는 건 이 핫한 아파트, 왕관 써있는 아파트를 먼저 보시게 됩니다. 자, 그럼 일반적으로 이 다음에 어떤 내용을 확인하느냐? 추가 정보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입주 시기가 보입니다. 입주 시기를 클릭하시면 많은 아파트마다 입주한 연도가 나타나는데요. 보통 대체로 좋은 아파트라고 하면 5년 이내 아파트를 선호하십니다. 아마도 앞으로의 가격 상승률도 포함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확인하시는 건 세대수입니다. 아파트의 세대수는 사실 관리비랑도 <laughs> 직접적으로 연결도 많이 되어 있고요. 아파트의 세대수가 얼마나 많냐에 따라서 주변 환경도 달라지는 건 사실입니다. 대체적으로 500에서 1000세대 정도를 많이들 선호를 하세요. 그 다음에 보실 수 있는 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자, 건폐율입니다. 제가 건폐율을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부분은 아파트의 건폐율에 따라서 빽빽하게 지어지기도 아니면 조망권이나 쾌적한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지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20% 미만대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좀 전에 저희가 파헤쳐 보기로 한 입주전 아파트에 대해서 이 모든 것에 해당 조건에 맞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입주예정 아파트는 세대수는 1308세대로 되어 있고요. 예정 시기는 올 9월이고 건폐율은 17%입니다. 모든 것이 다 맞는 <laughs> 적정한 아파트, 좋은 아파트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수치에 빠지지 말라는 전문가들의 조언이 있습니다. 수치로만 보지 마시고 호갱노노가 제공하는 더 많은 상권이라든지 학원가라든지 개발 호재까지 모두 확인하셔서 나에게 맞는 그런 아파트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부터 우리는 호갱노노를 활용할 때 아파트 실거래뿐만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지역, 앞으로 살 지역에 대해서 좀 더 다양한 정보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